자, 오늘 또 어김없이 블럭 디스플레이와 함께하는 마인크래프트. 자, 일단은 저 블럭 디스플레이 친구를 일단은 무지성으로 돌려볼 거거든요. 요거는 저번에 마법돌 만들었던 거랑 느낌이 비슷하다, 그쵸? 아, 이거를 좀 부드럽게 만들 수는 없겠지? 이거 공기청정기 필터처럼 됐잖아 지금. 즉시 공기청정기 필터잖아 이거. 아니 뭐야 이거. 전혀 생각지 못한 무언가가 나와버렸는데요. 겁나 신기해. <laughs> 내가 생각한 거는 요렇게 돌아가는 거였는데요. 왜 이렇게 된 거야 이거. 나 닥터 스트레인지에서 본 거 같아 이거. 아, 이거 예전에 그 아이템 액자 돌릴 때 그 느낌 난다. 오! 오, 이것이 2077년식 공기청정기인가? 오케이. <laughs> 마크에서 이런 꾸물꾸물한 모양을 낼 수가 있다고? 색깔만 좀 파랗게 바꾸면은 완전 슬라임인데요. <laughs> 뭔가 형용할 수 없는 무언가. 우와! 야, 여기 위에서 보니까 완전 이쁜데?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. 되게 신기하고 가끔은 징그럽고 아무튼 재밌긴 하거든? 절대 내가 생각하는 모양은 안 나오네. <laughs> 뭘 생각하는 거냐고? 아니 그냥 동그란 거. 근데 하다 보니까 재밌어가지고 그냥 계속 하고 있어요 지금. 이렇게 돌아가잖아요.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좌우로 돌리면 구체가 돼야 되잖아요. 근데 그게 안 된다는 거야 지금. 축이 여기라서 그런가 봐. 내가 <laughs> 원했던 구는 이게 아닌데요. <laughs> 아, 두리안이냐고. 색깔만 좀 누르끼리하게 바꾸면 두리안이겠네. 즉시 호텔 반입 금지. 이제 되네, 이제 되네. 축이 이상한 데 있었네. 지금 보니까 내가 원했던 모양 좀 비슷하게 됐어요 이제. 아, 내가 뭔가 설정을 잘못했어. 자, 아이템 액자로는 안 되는 것. 솔직히 아이템 액자는 좀 비슷하니까 아이템 액자로는 안 되는 걸 해야지. 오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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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이쁜 동그라미가 나왔는데요. 딱 내가 원하는 모양대로 됐다. 자전. 이론상 지구 가능. 정말 귀찮은 작업이 되겠지만 약간 근데 느낌 약간 있는데? 그냥 아무렇게나 막 칠한 거거든요? 그런 거 치고는 은근히 느낌 있다. 뭔가 느낌 있음. 바다가 너무 없다고? 아, 근데 이거 지금 제가 일정 부분 정해가지고 색칠하는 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요거 마지막으로 요것만 보자. 요거를 이제 좀 잘 조절하면은 부드러워질 텐데 아까 그거 지구 보고 나서 이제 딱히 궁금하지 않아졌어 사실. 가짜 지구 보고 나서 딱히 궁금하지 않아졌어. 재밌었다.